갈게요.
네. 좋아. 나 그거 연습해야지. 갓필드. 어, 랭크도 있네. 랭크나 좀 해볼까?
오늘의 게임은 갓필드. 가필드의 목표는 아주 단순합니다. 끝까지 살아남는 것. 게임이 시작되면 무작위로 패가 주어지고 자신과 상대는 턴을 번갈아가면서 공격하고 방어하면서 서로의 체력을 깎아나갑니다. 상대의 에이치피를 영으로 만들면 승리할 수 있죠.
이겼죠?
안녕하세요, 정강지 씨.
아, 안녕하세요. 김전, 네.
정강지 씨. 아니, 정강지 씨가 갓필드에 입문하셨더라고요. <laughs> 어제.
아, 좀 치세요?
아, 저는 아무래도 이제 강지 씨보다 더 오래 했기 때문에 강지 씨보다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.
아, 그러면은 뭐 한번 들려주세요.
그냥 어떻게 들려? <laughs> 네.
일 대일 하시죠, 일 대일.
알겠습니다. 들어갈게요.
뒤질 준비하십시오.
어, 뒤질 준비하세요, 강지. 어, 어느 정도로 해드려요, 강도? 좀 봐드려요.
아니요, 아니요. 일단 해주세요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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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안 봐줘도 된다는 거죠?
아, 그럼요.
음, 어, 사. 어, 이 정도 그냥 맞을게요.
막을 수 있는 거 있었어요?
전 다 있죠, 아무래도. 음.
그럼 좀 빼주세요.
어, 빼드릴게요. 음, 처음부터 약간 강하게 하시는구나. 그럼 저도 살짝 기스 좀 내볼까요?
아, 그죠? 약간, 음.
<laughs> 오호, 십오짜리! 오호, 아니, 개사기. 근데 확실히 이 게임은 그냥 운빨이긴 하다. 실력이 아니고. 음.
예? <laughs> 갑자기.
저렇게, <laughs> 저렇게, 저렇게 뜨, 저렇게 뜨면 나도 이기지.
<laughs> 아니, 왜 갑자기 그러세요?
어, 아무래도. 아, 그만해! 왜 이렇게 에이치피 저게 많은데!
<laughs> 어때요?
아니, 에이치피를 뭐, 뭐, 흡혈귀세요? 뭐 이렇게 많이 드세요? 말이 되나? 와, 바로 떨굴게. 와, 오를 대받아쳐? 진짜 게임 재밌게 한다.
아, 그럼요.
어, 어, 그만하셈.
꼭.
<laughs> 아니, 뭐 얼마나 드시게요?
<laughs>
아니, 여러분, 이거, 아니, 뭔 대받아치기가 두 개, 누구는 대받아치기가 두 개 있고, 어, 피가, 아, 참.
<laughs>
<laughs> 저거 방금 나온 건데.
<laughs> 어때요?
와, 아니, 개 어이가 없네.
<laughs>
<laughs>
제 신은 일을 안 하나요?
그것까지 일하면 안 되긴 해요. 운이 너무 좋으셔서 지금 신이 양심 챙겨주는 중.
어, 해줬다.
아, 아니, 먹구름은 그냥 맞지 뭐. 뭐 그렇게 막 엄청난 거 아니라서.
먹구름을요?
아, 사시지. 음. 아, 뭐 하는데? <laughs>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으라니까.
<laughs>
네가 맞아! <laughs> 감기 너나 맞아!
응. 제가 맞을게요.
너나 해.
바로 병원?
평소에도 병원 그렇게 바로 가시나요?
<laughs> 아니, 그건 아니죠, 아무래도.
아, 아.
<laughs>
<laughs> 어, 그냥 맞을게. 청국병 오히려 좋아.
아, 네, 피 많이 채우세요.
어, 이거 체력 무한으로 차. 저 이제 체력 구십구 갈게요.
네.
어?
<laughs>
<laughs>
천국 가셨는데요. <laughs> 점레 씨. 천국 가셨어요.
나 오늘 청국병 이거 먹으면 안 되겠다. <laughs> 하나 더 있어요. 찰싹! 아, 어?
어, 안 맞았죠?
예?
<laughs>
칠십오 퍼센트? 어떻게 피했지?
이제 아무래도 무빙이죠.
이 게임 무빙 없는데요? 그냥 운이 좋으신 건데요? 운 없는데?
아니, 무빙인데요?
아닌데요? 뭐 없으시죠?
뭐 없나 봐요. 아.
팔아버리고 싶어. 오, 잠깐만, 마나가 삼십칠이나 있는데 방어가 있으시더라?
그럼요.
하하, 이거 참 역겹게 됐네요.
<laughs> 자, 이거
예, 아, 살게요.
선물 주세요.
괜찮아요. 스마일 자개는 어, 비상용으로 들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거기 때문에.
가져가실래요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와, 미치겠다 이거. <laughs> 어, 아, 그만 올리세요.
<laughs>
<laughs> 뭐 얼마나 더 올리시려고요. 내놔.
가져가세요.
아, 왜 이거밖에 안 팔아요 여기.
<laughs> 야미.
아, 미치겠네. 그만 올리시라고요. 아니 어떻게 자기만 팔지? 어, 진짜 웃겨. 그만 올려. 아니, 이게 세상이 날, 신이 날 버렸어. 신이 날 버렸다고. 아니, 씨. 아, 이거 어떻게 하네. 아니, 아, 뭐 없으면서 그 쓰는 거는 뭐 이거 뭐 티베깅입니까?
예?
병 느껴지네. 어, 그만 좀. 죽어. 수호신 죽어. 죽어. 떨어져.
피해 회복합시다.
아, 죽어. 떨어져. 퇴근. 제발. 아, 아,
음.
아.
<laughs>
미친놈 아니야 이거. <laughs> 아니 이거 개쩌는 게 잠깐만. 아니 근데 저거 이제 개사기네. 수호신.
강창랑냉.
음, 섬광 맞으시고요.
아, 송강 싫은데, 아.
이거 어떤데?
너무 빡센데요, 그거?
어때요? 한 장으로 막을 수 있겠어요?
한 장을 절대 못 막죠.
하하하하.
너무 아픈데요?
아프라고 때린 거긴 해요. 음. 자, 강진님 갑니다.
잠시만요.
이것도 막아봐.
못 막아요.
아, 이거 성강 벗겨지는 거 언제 나와?
영원히 안 나온다네요. 잘 가셈. 잘 가세요. 잘 가세요.
<laughs> 개 짜증나네.
아,
아니, 먹구름까지요.
넌 뒤졌다 이제. 이십오 퍼센트도 맞는다 이제. 뒤졌다. 이제
아, 씨. 아니, 개 아픈데? 잠깐만.
기, 기, 잘 가세. <laughs>
아니, 존나 열받네. 아니, 하루 종일 참았네. 아니.
이게 제우스고. 너도 한번 당해봐. 어렵죠 강지씨?
아, 근데 재밌기는 해요.
게임이? 그래요? 이게 지고 있어서 재미없을 텐데.
예, 남이 지는 것도 이제 재밌게 하는 게, 남이 이기는 것도.
아닌데요?
왜요?
제가 이길 때만 재밌는데요.
그 이제 아무래도 탬탬버린님만 약간 그런 게 있긴 하죠.
억지로, 억지 쿨한 척 자제해주세요. 진짜. 재미없죠? 저 다 알아요.
재밌어요?
네, 재미없죠? 갈게요.
네. 부활. 이거 살긴 하나요? 아니, 어떻게 저게 있냐고요?
<laughs> 아, 잠깐만. 씨, 잠깐만. 아, 이거, 아, 어떡하지?
뭐 하세요?
아, 설마 나가겠어?
아, 좋은 거 많으신가 보다.
아니요, 그런 건 아닌데. 아, 이거 참. 이거 또 있으시네.
에?
그만하세요.
얼마나 좋은 게 있으시길래. 에, 만화를
아니에요, 아무것도 아니에요.
청국병이 두 개 있으신 건가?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요?
없습니다. 아, 청국병이 두 개나 있었다고?
그럼 잘 가세요. 두 개 있기도 했고 많아도 많았기 때문에 원턴 킬각을 보고 있었죠, 아무래도.
아니, 미쳤네.
막판 제가 이기고 가네요.
아, 씨발, 마지막은 내가 이겼어야 됐는데.
죄송해요, 강지님. 다음에 또 도전하세요. 제가 언제든지 강지님의 도전장 받아줄 테니까 다음에도 꼭 도전하세요.
아씨.
오늘은 제가 더 많이 이겨버렸지만 강지씨 충분히 재능 있기 때문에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.
닥쳐!
<laughs> 동황차!
존나 긁히네.